어라? 저쪽에서 차 마시는 거 야란 아니야? 친구를 만나는 중인가? 우리가 타이밍 좋게 왔네. 가서 인사 안 하려고?
그렇게 오랫동안 애쓰셨으니 놓친 녀석은 없겠죠, 에들러 경찰관님. 외근 기간이 며칠 남은 걸로 아는데 자신에게 포상으로 휴가를 주는 건 어때요?
친절한 관심 감사해요, 야란 씨. 요즘 정말 살인적으로 바빴어요. 아, 거점이 13곳이나 된다니. 보물사냥 족제비가 따로 없었다니까요. 그 많은 사람을 잡아갈 땐 제가 뭘 착각했나 싶었을 정도예요. 그래도 그 범죄자들을 일망타진해서 다행이에요. 이젠 교역마을의 엔지니어 친구한테 가서 맘 편히 회포를 풀 수 있겠어요.
법률 집행청 친구분들 줄 디저트와 찻잎 선물 잊지 마세요.
야란의 친구가 가버렸네. 소개라도 받나 했는데.
이건 또 뜻밖의 만남인걸. 앉아. 주인장, 최고급 운레 백호차에 닭이 2세트 부탁해. 눈빛을 보니 방금 우리를 감시하던 두 녀석이 무척 궁금한가 보네.
에? 엿보다니? 또 누가 있었어?
엿듣기 뿐일까? 이미 에들러 경찰관한테 사람도 붙였을걸? 우리의 이동 경로에 맞춰 대책을 세우기 시작했을 거고.
아, 나 알 것 같아! 야란은 지금 이상한 범인을 쫓는 중인데 그 녀석들이 역으로 널 미행하고 있는 거지. 세상에 간이 커도 너무 크잖아.
그런 강큰 녀석들이 아니면 내가 나설 필요가 있었겠어? 공 세울 기회는 다른 동료에게 주고 난 휴가나 즐겼겠지. 연루된 금액이 10자리 수는 되는 모라 세탁.
원세탁? 아니, 10자리 수면 얼마지?
쉽게 말해 한 폰타인 상인이 불법적인 루트로 모은 대량의 모라를 보유하고 있었어. 폰타인의 집행기관은 그걸 추적했고 그 돈 때문에 자기까지 엮이지 않으려면 그걸 합법적인 모라로 바꿔야 했지. 그래서 상인은 방법을 떠올렸어. 고가의 예술품 경매를 말이야. 그자는 각지에서 소장품을 사들여 폰타인으로 가져온 뒤 진귀한 예술품으로 포장해 가격을 높게 부풀렸어. 그리고 경매 때 그 불법 자금으로 가격을 부풀린 물건을 샀지. 그러자 녀석의 손에는 중간 수수료를 뗀 깨끗한 모라가 남았어. 이 상인은 심지어 이 수단으로 다른 범죄자의 흔적도 지워주면서 검은 돈 영주라는 호칭까지 얻었다더라.
어쩌겠어. 치목 협곡의 상품은 워낙 역사도 유구하고 정교하잖아. 닭이, 도자기, 옷걸이, 석조, 뭐든 다 고가의 예술품으로 포장될 수 있지. 리월의 상품을 매개 삼아 그런 파렴치한 수작을 부리는 녀석이 있으면 장기적으로 리월의 무역에 가늠할 수 없는 악영향을 끼칠 거야. 그래서 마침 폰타인으로 휴가를 왔던 내가 바로 업무에 투입되게 된 거지.
이해하기 쉽네. 그러니까 돈을 왼손에서 오른손으로 옮기는 과정 중에 사기를 쳤단 거잖아. 근데 이미 상대의 범행 수법을 알고 있으면 그 단서를 따라서 잡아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예를 들어 경매에 매복해 있다가 녀석이 나타나서 자기가 값을 올린 리월 상품을 사려고 할 때 바로 쇠고랑을 채워버리는 거지.
제법 예리하네, 페이몬. 신중함은 모자라지만 네가 이 모든 사태의 배후라면 그렇게 쉽게 남들 눈앞에서 활개치고 다니겠어?
아이, 하긴 그렇게 쉽게 모습을 드러내진 않겠구나. 나도 악당이면 여행자한테 심부름을 시켰을 거야. 아니지, 아니지. 내가 악당이어도 여행자는 착한 사람일 테니까. 아, 그럼 부하를 왕창 구해서 부려먹어야겠다. 아, 나 완전히 이해했어. 문제가 있는 소장품을 추적해도 배후의 검은 돈 영주가 직접 경매에 나타나지 않는 이상 소용이 없는 거구나.
그뿐만이 아니야. 해외에서 소장품을 사들여 국내로 들여오고 판매자 및 경매장과 소통하는 일도 전부 놈의 부하가 하고 있어. 거래에 쓰는 소장품을 추적하는 것 자체도 복잡한 임무야. 중간 다리를 많이 거쳐서 거래 흔적이 뒤죽박죽이가 된. 지금은 길게 보고 대어를 노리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인 거지. 최종 목표는 궤적이 명확한 미끼로 모든 눈속임을 피해 배후에 숨은 검은 돈 영주를 끄집어내는 거야.
난 정말 너네가 일이 끝나서 쉬는 줄 알았는데.
확실히 이해한 것 같네. 현재까지 나와 천암군은 에들러 경찰관과 공조해서 검은 돈 영주의 여러 거점을 습격했고 거의 대부분의 구성원을 체포했어. 방금 두 녀석은 검은 돈 영주의 가장 중요한 대리인이자 직접 그와 소통하는 심복이고, 한 명은 경매 업무를 맡고 있는 폰타인 골동품 협회의 고위 멤버 코더, 또 한 명은 운송업에서 잔뼈가 굵은 수메르 선주 도다마니아. 우리는 제법 자연스럽게 신중한 녀석들을 놓쳤어. 자신의 운이 좋았다고 생각하며 즉시 비상수단으로 자금과 물품을 처리하도록. 그러려면 둘은 곧바로 에들러 경찰관의 행방을 미행하며 이동 경로를 확인하겠지. 리월의 마지막으로 남은 부하들이 안전하게 물자를 옮기도록 말이야. 이제 나는 녀석들의 시선이 에들러 경찰관에게 집중된 틈을 타 허점을 공략해야겠어. 어떻게 나랑 같이 가볼래?
기대되네. 넌 수사 영역에서 과연 어떤 재능을 보여주려나?
응! 이런 중요한 사건이라면 못 본 척할 수 없지! 야란을 돕는 건 치목 협곡의 모두와 리월 상업계도 돕는 거니까.
여행자와 페이몬 책임감은 정말 감탄스럽네. 하지만 이익도 잊으면 안 되지. 폰타인에 유행하는 방식대로 너희의 최종 보수는 정상급 수사 요원이 가장 위험한 외근 임무를 맡는 수준에 맞출 거야. 뭐든 시작이 어려운 법이지만 다행히 첫 단서는 윤곽이 잡혔어. 검은 돈 영주 조직은 유난히 신중해서 역정찰 방식으로 치고 들어가야 해. 짐작 가는 게 있는데 우선 동북쪽을 돌면서 내 예상이 맞는지 확인해보자. 여기부터 조사하면 되겠어.
근데 여긴 그냥 평범한 들판이잖아. 나쁜 놈의 흔적은 하나도 없는데.
어떤 역할을 맡아야 하는지 잘 알고 빨리 몰입했구나. 최고 수사요원 못지않은 속도야. 지금 우린 미끼가 필요해. 검은 돈 영주의 작물이란 미끼가. 핵심 물품을 찾는 게 사람 찾는 것보다 중요하단 거야. 작물을 찾으려면 상대의 은신 거점을 확정짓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것보다는 여기 시야가 참 좋지 않아?
그러고 보니 유롱항 항구가 보이고 멀리 물 위에 배랑 탑이 보이네. 저 탑은 뭐 하는 곳이었더라?
천암군의 등대야. 평소엔 수역을 감시하고 필요할 땐 등불 신호로 일정한 통신 역할도 하지. 그냥 한번 맞춰봐. 봐, 네 직감은 예리하다니까. 천암군은 오랫동안 매일같이 순찰 부대를 파견해 치목 협곡의 주요 지역 치안을 빈틈없이 유지했어. 이곳의 시야 이점으로 천암군의 등불 신호를 관찰해 행동 규칙을 추측하면 검은돈 영주의 작물 운송은 상당히 유리해져. 그렇담 주변에 검은돈 영주의 감시자가 남긴 흔적이 있을 텐데.
너무 복잡해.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따라가겠어.
어쨌든 이 영상 기록 장치로 주변 상황을 조사하고 기록해봐. 세심히 단서를 찾으면 분명 성과가 있을 거야. 어때? 준비는 됐어? 세심히 관찰해봐. 단서는 대부분 눈에 쉽게 띄지 않으니까.
수확이 괜찮네. 어떤 핵심 장소로 향하는 문의 열쇠 같아. 전서구통 안에는 암호로 적힌 짧은 쪽지가 많네.
정말로 범죄 도구들이 숨겨져 있잖아. 진짜 대담한 녀석들이네. 천암군을 관찰하다가 들켜서 조사받을까봐 안 무서운가?
이 물건들을 봤을 때 검은돈 영주 감시자는 아마 어민으로 위장했을 거야. 정신력도 엄청난 녀석들일 거고. 자신은 그저 조용한 곳을 찾아 쉬고 있었을 뿐이라고 주장하면 천암군도 이렇다 할 증거 없이 일반 시민을 체포해 조사할 순 없어.
으, 어떤 뻔뻔한 얼굴을 들이밀었을지 상상이 가.
김을 숨긴 흔적이 아직 선명해. 이곳에 배치된 감시자 중 에들러 경찰관에게 체포되지 않고 활동 중인 녀석이 있단 얘기지. 그러니 조심해. 상대가 우리가 조사 중이란 걸 눈치채서는 안 되니까. 자, 내 추측이 검증됐으니 검은돈 영주가 이곳에 감시자를 뒀다는 건 확실해졌고, 그럼 화물은 어디에 숨겼을까? 어떻게 생각해? 완벽한 직감이야. 너한테 많은 암시는 필요 없겠어. 전서구가 짧은 시간 내에 비행 가능한 거리를 원으로 표시하고 등대의 시야와 사람들의 눈을 피할 수 있는 길을 찾으면
추정해낼 수 있는 위치는 명원산 북쪽의 여울인가?
이렇게 보면 상당히 의심스러운 지역이네. 산을 엄폐물로 삼기에도 좋고 문자 그대로 등잔 밑이 어둡다는 말을 활용했어. 이걸로 다음 목적지는 확실해졌어. 가자.
그냥 보기엔 엄청 평범한 야외인 것 같은데.
수상한 흔적은 하나도 놓치지 마. 너희를 믿을게. 이번 단서는 더 깊이 숨겨져 있을 수도 있어. 준비됐어? 응. 네 섬세한 통찰력을 보여줘봐. 널 믿을게.
찾았다, 찾았어! 여기가 녀석들이 화물을 숨겨둔 거점인 거지? 진짜 은밀한 곳이네.
효율이 정말 놀라운걸? 혼자 조사할 땐 어떨지 기대되기 시작했어. 자, 어디 한번 볼까? 초소에서 찾은 열쇠가 얼마나 더 많은 놀라움을 선사할지를. 적진이라 그런지 미끼를 많이 설치해두진 않았네. 덕분에 움직이기 수월하겠어. 여기서부터는 나한테 맡겨. 녀석들의 은신처에 들어가면 흔적을 남겨선 안 되니까 조심하고. 밖에서 망을 보고 있어줘. 조사 중에 상대방과 마주치지 않도록.
좋아! 이런 일은 처음이지만 분명 지키는 일도 잘 해낼 거야. 그렇네. 야라는 항상 빈틈없이 일하니까.
이제 준비는 끝이야. 거점 안의 모든 도자기, 꽃병, 그리고 찻잎의 특징을 기록했어. 이 특징들을 근거로 경매장에서 해당 소장품에 입찰하려는 구매자를 찾아내 점차 포위망을 줄여나갈 수 있겠지.
우와, 동작 빠른 거 봐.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니야.
서두를 거 없어. 폰타인의 경매장은 상당히 많아. 그걸 다 감시하는 건 과도한 인력 낭비지. 그래서 난 주변에 숨어서 이곳 상황을 감시할 생각이야. 그러면서 녀석들의 암호도 해독하고. 두 범인이 이 물건들을 옮기고 나면 그 후에 열리는 경매만 집중 조사하면 되지.
알겠어. 지금은 기다릴 때라는 거지? 상대가 허점을 드러냈을 때 따라가서 배후를 잡아내고 쾅쾅 때려주자고!
에들러 경찰관도 교역 마을을 몇 바퀴 유유히 돌아다니다가 녀석들이 떠나면 역추적을 시작할 거야. 전에 받은 압박이 막강하기도 했고 아마 이틀 정도만 지나면 더는 못 참아 할걸. 그때가 되면 유롱항 항구 주변에서 만나자.